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제가 동영상을 많이 이렇게 올려드렸지만 오늘처럼 동영상을 올려드리기가 참 힘든 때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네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제가 지금 우리가 현재 어느 시점에 와 있나 이러한 부분 전해드렸죠. 교회 시대, 은혜 시대, 성령 시대 끝자락 중에서도 끝자락에 와 있다. 제가 이렇게 전해드렸죠. 전 3년 반, 후 3년 반이 우리에게 이제 도래할 것인데 어느 정도의 하나님이 더 기회를 주실지 그것은 교회들의 자세와 태도에 달려있다. 제가 이렇게 전해드렸습니다. 전 3년 반은 작은 심판이고 후 3년 반은 큰 심판이고, 전 3년 반은 작은 환란이 되고 또 후 3년 반은 큰 환란이 되겠습니다. 전 3년 반은 작은 진노, 그리고 후 3년 반은 큰 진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후 3년 반을 대환란, 큰 환란이라 하는 것이고, 그들이 이 땅에 휴거되지 못한 자들이 이렇게 혹독한 환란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전 3년 반은 뱀의 시대, 후 3년 반은 짐승의 시대라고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어떠한 부분이냐면 2016년도에 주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셨는데, 그때 2016년인가요? 그때 해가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서산에 해가 넘어가는 모습으로 보여주셨는데, 아직 넘어간 상태는 아니고 넘어가려고 하는 직전 그런 모습인데, 해가 넘어갈 때 노을이 좀 비치지요. 노을이 빨갛게 물들지 않습니까? 하늘이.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비춰주셨고, 그 다음에 빛이 넘어갈 때 빛이 쫙 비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졌는데, 은혜의 시간이 어느 정도 남아 있다는 것을 좀 주셨습니다. 은혜의 시간은 어느 정도 남아 있구나. 제가 그것을 느꼈는데, 요번에 주님께서, 그러니까 어제죠. 주님께서 어제 이 부분 저에게 보여주셨는데, 해가 넘어간 상태, 저녁 해가 완전히 그 산 너머로 넘어가서 해가 보이지 않는 그런 상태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2016년도에는 저에게 보여주실 때 어떤 모습을 보여주셨냐면, 해가 저녁 해가 산에 넘어가기 직전 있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해가 넘어가기 직전에 이렇게 빛이 딱 비치지요. 저녁 해가 비치지요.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주님께서 보여주셨고, 얼마간의 은혜의 시간이 남아있다, 이러한 부분으로 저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얼마간의 시간을 주셨구나. 이것이 보여주신 부분을 제가 또 동영상에 전해드렸는데, 어제는 저에게 또 그것을 또 이어서 저에게 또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이어서 보여주셨는데, 저녁 해가 완전히 그 산에 넘어간 거죠. 산으로 넘어가서 이제 저녁 해가 넘어가서 서산에 넘어가서 해가 보이지 않는 상태, 그래서 저녁 노을이 비치는 상태, 그 저녁 노을이, 그러니까 그 산 너머로 해가 넘어가면 해가 넘어간 상태에서 노을이 그 주위 부분에 빨갛게 물이 들지요. 노을이 비치지요. 그래서 그 노을이 비친 부분만 그 검은 그런 세력들이 딱 붙잡고 있는 그런, 잡고 있는 장악한 모습, 그런 모습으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 시대에, 은혜 시대, 성령의 시대 끝자락에서 끝자락에 와 있는데 전 3년 반, 후 3년 반, 이때는 또 전 3년 반, 후 3년 반 중간 지점에 갔을 때는 짐승의 표가 다 우리 눈에 확연하게 드러난다, 이렇게 전해드렸죠. 그 정도가 될 정도면 그 악한 세력들이 지금은 그 노을이 물든 그 상태만 이렇게 잡고 있는데 전체적인 부분을 다 장악하겠지요. 그런 시대는 옵니다. 오는데 지금 현재 우리가 교회 시대, 은혜 시대, 성령의 시대 끝자락에 또 끝자락에 와 있는데 우리 교회들의 자세와 태도가 지금 중요하다. 하나님이 얼마간의 더 은혜의 시간을 베풀어 주실지는 그것은 교회들의 자세와 태도에 달려있다. 제가 이 부분 또 전해드린다는 것입니다. 그 어둠의 사망 권세들의 그 모습은 섬뜩할 정도로 아주 그렇게 생겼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지요. 그래서 하나님만 붙잡고 가는 자들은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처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늘 이렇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는 더. 그래서 제가 지금 교회 시대 전 4년 반, 후 3년 반 이 부분에 대해서 현 시점 어디까지 와 있나, 그리고 만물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죠. 하나님께서는 그 부분을 지금 이어서 전해드린다는 것입니다. 2016년도 그때에는 어느 정도의 은혜의 시간이 주어져 있었는데 지금은 주님께서 보여주신 장면은 그 저녁 해가 넘어간 상태다. 산에 바로 서산에 넘어가기 직전이었다. 2016년도에는. 그런데 지금은 그 해가 산 너머로 넘어간 상태다. 해는 보이지 않습니다. 해는 보이지 않고 그 주위에 붉은 노을이 든 그런 상태인데 그 붉은 노을이 든 상태를 그 비치는 그 상태를 어둠의 세력들이 장악하고 있는 상태로 주님께서 지금의 때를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것은 하나님만 붙잡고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더 하나님만 주시하면서 가야 된다. 제가 이런 부분으로 주님께서 또 제가 또 계속 이 지금 현 시점이 어디까지 와 있나 이런 부분을 전하다 보니까 주님께서 또 정확하게 저에게 2016년도에 보여주신 장면과 연결시켜서 저에게 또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또 너무 중요하고, 이 부분을 제가 전해드려야 되는데, 이거 전해드리려고 하니까 전에 올려드렸던 동영상은 참 아무것도 아니네요. 그래서 어둠의 세력들이 지금 어느 정도 장악하고 있나 들이 좀 섬뜩했다는 것입니다. 제 눈에 보일 때. 그래서 이 부분을 전하려고 하니까 참 힘이 드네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전해드리고, 우리의 승리는 또 우리의 영원한 참평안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만 붙잡고 가야 된다. 지금 이때는 하나님만 붙잡고 가야 된다. 이 땅만 바라보던 그런 자녀들도 많이 나한테 돌아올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어둠의 세력들이 지금 노을이 비친 그 장면만, 그 모습만, 그 비춰졌던 그 노을, 붉은 노을이 물든 그런 상태로 지금 잡고 있다면, 우리 지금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 더 깨어서 근신하면서 더 주님만 부르짖고 찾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겠지요. 그래서 중요한 시점에 우리가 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전해드리고, 이 땅에 되어져 가는 모든 어둠의 세력들은 하나의 악의 도구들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왕이시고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 뜻을 위해서 있는 그냥 존재들이고 어둠의 세력들이고, 또 하나님의 빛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자녀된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그런 악한 세력들에 의해서 우리가 두려워할 것도 아니고, 또 주님께서는 어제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어둠의 사망 권세들이 이 땅을 장악하기 위해서 아주 발악을 한다. 이 땅을 장악하기 위해서 발악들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2021년도에도 계속 1월 1일 또 그때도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땅에 어려움이 생기지 않도록 너희들 기도하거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제도 또 이 땅에 어려움이 생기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